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표준 한국어 백십사 쪽, 백십오 쪽을 공부하겠습니다. 이 단원 제목은 내 물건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에는 물건 이름 말하기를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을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학용품 이름을 말하고 물건을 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물건 주인이 누구인지 물어보고 대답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것은 누구 공책이에요? 그것은 오딜 공책이에요. 이건 준서 연필이에요? 아니요, 제 연필이 아니에요. 이건 타이선 가위예요? 아니요, 타이선 가위가 아니에요. 오딜 가위예요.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물건 이름을 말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 여러 가지 물건을 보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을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이건 누구 연필이에요?
타이선 연필이에요.
이건 준서 지우개예요? 아니요. 준서 지우개가 아니에요. 다니엘 지우개예요.
이번에는 친구들이 하는 말을 글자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서 잘 들어보세요.
이건 누구 연필이에요?
타이선 연필이에요.
이건 준서 지우개예요? 아니요. 준서 지우개가 아니에요. 다니엘 지우개예요.
잘 들었나요? 이 친구가 이건 누구 연필이에요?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타이선 연필이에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이 친구가 이건 준서 지우개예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아니요, 준서 지우개가 아니에요. 다니엘 지우개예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친구들이 한 말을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주세요. 이건 누구 연필이에요? 타이선 연필이에요. 이건 준서 지우개예요? 아니요, 준서 지우개가 아니에요. 다니엘 지우개예요. 말을 잘 해봤나요? 그러면 다른 물건으로 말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누구 필통이에요? 여기 자르갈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자르갈 필통이에요 라고 말을 하면 됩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주세요. 이건 누구 필통이에요? 자르갈 필통이에요.
잘 했나요? 그러면 또 한 번 물어보겠습니다. 이건 누구 가위예요? 여기 오딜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오딜 가위예요 라고 말을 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주세요. 이건 누구 가위예요? 오딜 가위예요. 말을 잘 했나요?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또 대답해 주세요. 이건 타이선 색종이에요? 여기 오딜이라고 써 있죠? 그래서 아니요, 타이선 색종이가 아니에요. 오딜 색종이에요. 라고 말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타이선 색종이에요? 아니요, 타이선 색종이가 아니에요. 오딜 색종이에요. 잘 따라서 말했나요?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오딜 풀이에요? 여기 엠마라고 써 있죠? 그래서 아니요, 오딜 풀이 아니에요. 엠마 풀이에요. 라고 말을 하면 되겠습니다. 또 한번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이건 오딜 풀이에요? 아니요, 오딜 풀이 아니에요. 엠마 풀이에요.
잘했나요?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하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할까요? 이건 엠마풀이에요? 여기 엠마라고 이름이 써 있어요. 엠마풀 맞아요. 이럴 때는 네, 엠마풀이에요 라고 말을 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주세요. 이건 엠마풀이에요? 네, 엠마풀이에요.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오딜풀이에요? 라고 물어봤죠? 그런데 여기 엠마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 아니죠. 그럴 때는 X. 그리고 아니요, 오딜풀이 아니에요. 엠마풀이에요. 라고 하는 겁니다. X, 아니요. 그러면 이건 엠마풀이에요? 라고 말을 하면 엠마풀 맞죠? O, 동그라미. 네, 엠마풀이에요. O, 동그라미, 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아니요, 네. 아니요, 네. 잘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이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가 뭐라고 말을 하면 자르갈 필통이에요 라고 말을 할까요? 여기 자르갈이라고 써 있죠? 자르갈 필통이에요 라고 말을 했어요. 이 친구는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 이건 누구 필통이에요? 라고 말을 했어요. 여러분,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건 누구 필통이에요? 자르갈 필통이에요.
그러면 다른 것도 보겠습니다. 남자 학생이 뭐라고 말을 하면 이 여자 학생이 오딜 가위예요 라고 말을 할까요? 여기 이름은 써 있죠? 가위에 오딜. 네. 이건 누구 가위예요? 라고 말을 했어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건 누구 가위예요? 오딜 가위예요. 잘 말했나요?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친구가 뭐라고 말을 하면 아니요, 오딜풀이 아니에요. 엠마풀이에요. 라고 말을 할까요? 풀에는 엠마라고 이름이 써 있습니다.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 자, 여기에 오딜이라고 써 있죠? 어, 그러면 오딜이라고 처음에 말을 했을 것 같아요. 자, 이건 오딜풀이에요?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니요, 오딜풀이 아니에요. 엠마풀이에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번 따라서 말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오딜풀이에요? 아니요, 오딜풀이 아니에요. 엠마풀이에요. 그러면 여기를 볼게요. 뭐라고 말을 하면 네, 엠마풀이에요 라고 대답을 할까요? 풀에는 여기 엠마라고 써 있습니다. 이건 엠마풀이에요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네, 엠마풀이에요 라고 말을 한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건 엠마풀이에요? 네, 엠마풀이에요.
여러분 잘 말했나요? 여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자 학생이 뭐라고 말을 하면 여자 학생이 이렇게 말을 할까요? 지우개에는 엠마라고 써있고 여기 장위 지우개가 아니에요 라고 했습니다. 이건 장위 지우개예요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아니요, 장위 지우개가 아니에요. 엠마 지우개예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번 따라서 말해 보겠습니다. 이건 장위 지우개예요? 아니요, 장위 지우개가 아니에요. 엠마 지우개예요. 잘 했나요? 여기에 교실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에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물건이 있습니다. 물건의 이름을 써 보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칠판이에요. 이건 뭐예요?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스케치북이에요. 이건 뭐예요? 의자예요. 이건 뭐예요? 책상이에요. 이건 뭐예요? 연필이에요. 이건 뭐예요? 창문이에요. 이건 뭐예요? 공책이에요. 이건 뭐예요? 지우개예요.
이건 뭐예요? 가방이에요. 이건 뭐예요? 색종이에요. 이건 뭐예요? 필통이에요. 여러분, 글씨를 잘 썼나요? 이번 시간에는 물건 이름 말하기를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단원 마무리를 공부하겠습니다.